녹취록이 나와가지고 <clears throat> 정영학 녹취록이 전문이 발표되면서 이재명이 자꾸자꾸 힘을 받으니까 이거 더 커지기 전에 눌러야 되겠다고 할 수 있는 건 다 하는 거야. 또 그거 모르는 사람들이 많거든. 아직 그거를 발표를 안 하잖아. 저쪽 언론에서는. 정영학 녹취록을 사람들이 아는 사람들만 알지 이 진보 쪽에서만 이제 시작을 했잖아. 다들도 안 봤어. 이제 알리기 시작하니까 자기네들도 저거 더 알려줘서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기 전에 일단은 터트려보자. 일단은 더 범죄자로 시끄럽게 만들어 보자잖아. 그건 뭐 아주 뻔한 수작이지. 그거를 그럴 줄 다 알고 있어. 그 자기네들이 뽑아둔 칼을 어떻게 피 한 방울 못 묻히고 집어넣느냐고. 그건 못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진짜 민망해서라도 뭐 한번 두부라도 썰어야지. 그런 정도밖에 안 돼. 그렇게 자기네들 문제를 변명하기에도 이제 바쁠 지경이야. 검찰 비리가 완전하게 다 드러나고 있는 판국에 그래도 한번 이재명을 더 한번 찔러보자 이런 건데 그렇게 소환해봤자 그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야. 이재명 더 깨끗하게 보이게 정영학 녹취록이 발표되는 거를 더 부각시키게 될 거야. 박진이 날리면 자막이라고 함으로 해가지고 윤석열을 더 곤경에 빠뜨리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. 좀 잦아드는가 했더니 또 들고 나왔잖아. 그건 뭐야. 더 창피 주겠다는 거지. 그거 해가지고 절대로 윤석열 이익 못 봐. 바이든 성질만 더 긁어내는 거지. 이제 외신이 거기에 대해서 언론 탄압을 받는데 바이든한테 비속어 쓴 것이 계기가 된 것이다 그래 놓으면은 바이든이 그거 고마워하겠어? 바이든도 그랬었다. 바이든의 핫마이크도 문제가 됐었다. 막 이래가면서 계속 그거 들고 올라올 건데 바이든이 이 멍청한 놈 하나 때문에 이거 시끄러워서 못 살겠네. 이렇게 될 거 아니야? 자기 문제도 큰데 지금. 그러면 내가 그랬잖아. 미국이 제재가 들어온다고 금방. 근데 그거 부채질을 더 하는 거야. 그 외교관이라서 알아서 그래, 박진이. 빨리 처리 좀 해주시오. 이 윤석열 빨리 처리해 주시오. 이러는 거야. 사인이 아니라 긁는 거지, 완전히. 그렇게 긁어대는 거지, 시끄럽게. 안 그러면 이것도 묻히겠거든. 그 좋은 거리인데, 어? 이걸로도 바이든하고 척을 져서 윤석열을 끌어앉히지 못하면 어떻게 뭘 가지고 할 건가. 직접적인 미국 대통령과 관련된 일인데 그 심경을 건드리는 게 최고의 방책이지.
내가 좀 너무 소설을 깊이 썼나? 근데 내 느낌이 맞을 거라. 그게 보통 인지상정이거든. 인지상정이라는 말은 사람은 나만의 생각이 아니야, 이런 건. 나한테 이런 생각이 들어온다는 건 누구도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거든. 그런데 정치 세계에서 그만큼 노련한 그 모든 사람, 특히 바이든 같은 사람이 그거 못 알아듣겠어? 유능하고 머리 좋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 여기저기에. 그리고 그들은 눈치 빠른 사람들이라 자기 보호 능력도 아주 대단한 사람들이라 뭐 애국심까지는 바라지 않아도 뭔가는 할 거라. 왜냐? 자기 똑똑한 거 드러낼 때거든, 지금. 실력을 발휘할 때거든. 이럴 때 실력 발휘 못하면 언제 할 건데? 검찰들도 그렇고 판사들도 그렇고 이럴 때 안 하면 언제 해? 그래서 때가 왔다 그러고 모두가 이제 덤벼들 테니까 윤석열 기대하시라. 그냥 망명하고 거기서 돌아오지 마. 그게 제일 편할 거야. 모두가 편한 방식이야, 그게. 아니면은 이란이 어떻게 좀 처리해 주든지. 아, 그래서 내가 빨리 데리고 들어와야 된다 그랬잖아. 우리나라 큰일 나기전에.